안녕하세요. 인천 사는 용화신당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도 토끼띠를 일러드릴 겁니다. 다 만 일곱에 월무생이랍니다. 자, 이십 년도가 좀 남았기 때문에, 달이 남았기 때문에 남아있는 분들 마무리하기 위해서 일러드릴 테니, 자, 일월생, 이월생 분들 사고수가 아마 칠, 팔월 달에 안 난 분은 사고수로 넘어갔다 소리가 나오고, 집에 우환이 끌었다 소리는 집에 아마 복을 입었다든지, 복이란 건 상복을 얘기하는 거야. 상복을 입었다 소리는 뭐 지금 힘이 든다 소리가 나올 겁니다. 마음의 중심을 가져서 어쨌든 간 하고 있는 거 올해 이천이십 년도 거 잘 해결하시기 바라고. 딱 그러고 오월생이랑 유월생 분들은 십일월, 십이월 달에 다 관재수라든지 사고수가 들어오니 잘 비껴나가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칠월이다 팔월생 분들은 지금 사업장, 사업장을 잡았다든지 문서 잡은 수가 있다 소리 나오니, 사업장이라든지 문서 잡은 분들은 사업장 손님 들어야 되겠죠. 조금 더 노력하시고, 만약에 어, 칠, 팔월생들 투자를 했다든지 문서에 투자했다는 분들 있으면은 그래도 좀 더 이런 더 추워야만이, 추워야만이 조금 해결된다 소리 나오고, 구월이다 시월생 분들은 어, 건강을 아마 유지를 많이 했어야 된다 소리 나옵니다. 그렇지만 올해 이십 년도 거, 예, 해결을 건강 때문에 문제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지금 달이 다가오니까 더 유념하셔서 사고수도 다실 수도 있는 부분이고 하니까 유념하셔서 잘 건강 유념하시기 바라고, 십일월이다 십이월생 분들 어, 지금 투자를 해놓고 머리가 아프다 소리도 나올 수도 있어요. 투자라든지 사업장을 어, 늘어서 어, 이십 년도에 다 코로나 때문에 사업이라든지 하는 분들 조금 힘이 드는 형국이지만 이제 코로나도 다 많이 내려앉았으니까 이제부터 노력하셔서 이십 년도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좋은 분 잠깐 일러드릴게요. 저는 띠와 달만 일러드리니 다 틀린 분도 있, 있을 것이고 맞는 분도 있고 하니까 다 새기서 들으시면 되고, 그래도 달에서 운이 들어온 분들은 지금 사월이라든지 칠월이라든지 십이월생 분들 그래도 달에서 운이 들어와서 기인도 들어올 것이고 인연자도 들어오시고 금전문도 늘리는 형국이다 소리 나오네요. 그리고 어, 사업장이라든지 사업장에 이제 확장을 한다든지 진급 문제라든지 이동수 문제라든지 이분들은 조금씩 나아지고 풀린다 소리가 나오고, 조심하셔야 될 분들은 일월생이라든지 이월생이라는 분들은 인간에 인해서 다툼이 들어온다 소리니 인간을 조심 좀 하셔야 되겠네요. 일, 이월생 분들이 좀 얌전한 부분을 갖고 있고 좀 차분한 부분을 갖고 있다 보면 인간한테 한 번씩 치는 행국이니까 인간 조심을 좀 하셔라 소리 나오고, 어, 오월이라든지 유월생 분이라든지 이분들은 사고수라든지 사, 사고수가 들어오면 건강도 잃는다 소리 나오니 사고를 조-, 어쨌든간 조심하셔서 어, 잘못하면 관재수도 비친다. 인간을 위해서 하나 둘, 어, 한 사람 두 사람 인해서 관재수가 들어올 수가 있으니 사람이 뭉치고 뭉치다 보면 그래서 어, 관재가 비친다 소리, 어, 도장을 찍는다든지 사인을 자, 사인 문제라든지 이걸 잘 하시면 좋겠네요. 자, 구월이다 시월생 분들은 거의 보면은, 어, 부동산을 많이 투자를 한다든지 부동산 쪽을 많이 가고 있을 겁니다. 어, 다니면서 건강관리 잘 하셔야 되고 올해 사인 잘 하셔야 되고 투자 부분을 생각을 또 한 번 더 하셔서 투자하시는 것도 좋다 소리 나오니 인간에서 뒤통수 맞는 수가 들어오니, 어, 투자 부분에 잘 생각하셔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도 마무리 잘 하시고, 어, 이십일 년도에 좋은 분도 있고 나쁜 분도 있고 중간에, 중간에 좋은 분들은 삼월이라든지, 어, 칠월생이라든지 십일월생 분들은 그래도 왜 십일월생 왜 안 일러줍니까 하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분들은 노력하는 만큼 주어진다 소리 나오니 그래도 이천이십일 년도, 어, 새 출발이고 새롭게 시작한다 하시니까 계획을 잘 세워서, 어, 새로운 해가 들어오니 잘 진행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아, 저는 인천에 사는 다용화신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